여러분, 처음에 탁구를 배우면 손으로만, 그러니까 상체로만 치다 보면 실력의 한계가 온다는 거 아마 직접 해보신 분들은 이미 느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자세도 낮춰보고 스텝도 열심히 밟아보는데 어느 순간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는 순간, 이거 혹시 저만 그런가요? 사실 탁구는 다른 운동보다 무릎에 부담이 많이 가는 스포츠예요. 짧은 시간 안에 빠르고 파워풀하게 공이 오가고 순간순간 방향 전환도 많은 운동인데요. 특히 서브할 때 발을 구르는 동작, 잔발, 리시브 자세, 드라이브 동작, 이 모든 게 발목과 무릎에 반복적으로 하중을 줍니다. 문제는 이런 신호를 처음엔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방치하면 단순한 피로나 가벼운 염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연골 손상, 심하면 퇴행성 관절염까지 장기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통증이 느껴진다면 운동을 중단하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바쁘다 보니 병원에 갈 시간을 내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아마 저와 비슷한 상황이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무릎 통증 관리와 예방의 핵심은 의외로 매우 명확했습니다. 무릎에 통증이 있거나 고강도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무릎 보호대와 같은 적절한 보조 도구를 사용해 관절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야 하며, 운동 후에는 무릎 주변 근육을 체계적으로 강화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무릎 통증의 악순환을 끊고 통증 완화와 부상 예방을 동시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 보호대 선택법부터 무릎 주변 근육을 단단하게 만드는 강화 운동까지 준비했으니 특히 운동법은 영상 후반에서 꼭 확인하시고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무릎 보호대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지만 가장 큰 목적은 부상을 예방하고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과 부담을 분산시켜 통증을 줄여주는 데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보호대를 사용했었는데요. 한동안은 잘 쓰지 않다가 최근에 통증이 심해지면서 다시 보호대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시중에 보호대 종류가 워낙 많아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요. 알아보니 무릎 보호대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더라고요. 원통형, 벨크로형, 그리고 밴드형. 먼저 원통형을 살펴보면 부드럽게 무릎 전체를 감싸주면서 부담 없이 편안한 압박감을 주고 무릎 가동성에 크게 방해를 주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벨크로형에 비해 고정, 압박력은 떨어지고 사이즈가 맞아야 편했어요. 벨크로형은 스트랩이 있어 조절이 너무 편했어요. 내 무릎에 딱 맞게 꽉 조이거나 살짝 느슨하게 할 수 있어서 개인 맞춤 착용이 가능했죠. 고정력과 압박력이 좋아서 무릎을 안정적으로 잘 잡아줘서 안심이 됐어요. 하지만 스트랩과 벨크로 때문에 여름에는 조금 덥고 땀이 차서 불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밴드형은 무릎 아래 슬개건을 잡아주는 보호대인데요. 통증 완화와 부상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볍고 작아서 운동할 때 부담 없고 움직임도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무릎 전체를 보호하지 않아 지지력은 약하고 압박 조절도 제한적입니다. 물론 보호대는 본인의 상황과 운동 강도에 맞게 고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평소 탁구 칠 때 운동량이 많고 강한 압박력이 필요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벨크로 타입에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벨크로형 보호대의 가장 큰 단점인 덥고 땀이 차는 점에 초점을 두고 제품을 찾아봤는데요. 구멍이 송송 뚫린 통기성 좋은 소재로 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고정, 압박력을 다 갖춘 제품이었습니다. 또 여름철 땀으로 인해 매번 세탁을 해야 하는데 가격이 합리적이라 여러 개 구매해 돌려쓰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착용법도 간단합니다. 무릎 위치에 맞춰 보호대를 감싸고 위아래 벨크로를 고정합니다. 그 다음 양쪽 V자 스트랩을 당겨서 뒤에 고정하면 끝! 저는 이번 여름 이 제품으로 무릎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구매를 원하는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시고 다른 분들을 위해 사용 후기도 남겨주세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할 때 주의점이 있는데요. 보호대가 무릎 하중을 줄여주고 지지해주는 건 맞습니다. 근데 무조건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보호대만 착용하는 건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왜냐면 보호대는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이거든요. 예를 들어 무릎이 아플 때 고강도 운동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때 잠깐 도움받는 건 괜찮지만 장기적으로 계속 쓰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무릎 주변 근육이 제 기능을 안 하고 점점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무릎이 더 불안정해지고 부상 위험도 커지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건 탁구처럼 고강도 운동 후에는 반드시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무릎을 지키는 핵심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릎 건강에 좋은 운동을 알려드릴 겁니다. 아래 내용은 백오십오만 구독자를 보유한 정성근 티비 채널의 영상을 참고했고 여러분이 따라하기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무릎을 지키는 진짜 핵심, 무릎 관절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준비물은 다이소에서 파는 고무밴드 하나면 충분합니다. 원형도 가능하지만 일자형 밴드가 강도 조절하기 편해 추천합니다. 근력이 약하신 분은 제일 얇은 영 점 삼오 밀리미터부터 시작하세요. 두꺼울수록 운동 강도가 올라갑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의자에 편하게 앉습니다. 발목에 밴드를 걸고 고정되게 고무 밴드를 가볍게 돌돌 말아주세요.
반대발 앞부분으로 밴드를 밟아서 고정합니다. 그리고 운동하려는 발을 머리 쪽으로 기울여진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올릴 땐 대퇴사두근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셔야 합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십에서 이십오 회 했을 때 더 이상 못하겠는데 싶은 강도로 하시면 됩니다. 총 삼에서 오 세트 진행할 건데요. 세트 사이에 일에서 사 분 쉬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해보시면 땀도 나고요. 정말 운동이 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거 하루에 조금씩만 해도 무릎이 전보다 훨씬 안정됩니다. 지금부터 습관을 들이고 매일매일 해보세요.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건강한 무릎으로 오래오래 좋아하는 운동을 즐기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